탐험을 떠나자. 이유정 글, 이희은 그림. 나는야 용감하고 씩씩한 멋진 탐험가. 사막을 건너고 바다를 누비지. 어떻게 하면 탐험가가 될 수 있냐고 다음 장을 넘겨봐. 먼저 지도를 만들어봐. 모험을 떠날 곳을 골라야 하니까. 다음은 책을 보고 조사를 하는 거야. 중요한 사실은 수첩에 꼭 메모를 하고. 모험을 떠나려면 먼저 배를 든든히 채워야지. 밥도 먹고 국도 먹고 옷도 따뜻하게 입어야 해. 밤이 되면 으슬으슬 추워지거든. 손에 낄 장갑과 모종삽도 꼭 챙겨. 보물이 있는 곳을 찾으면 땅을 파야 하니까. 참, 헤엄치는 연습은 미리미리 해둬. 언제 상어를 만날지 모르니까. 자, 준비되었니? 그럼 지금부터 보물을 찾아 떠나는 거야. 보물섬으로 출발. 여기가 보물이 있는 섬인가? 이 정글만 지나면 보물이 있을지도 몰라. 조심해. 해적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. 야호! 여기가 바로 보물이 있는 곳이야. 빨리빨리 땅을 파자. 얼른 얼른. 으악! 해적이 나타났다. 저런, 해적에게 몽땅 다 빼앗겼다고? 집을 엉망으로 만들었다고 혼까지 났단 말이지. 그렇다면 내일은 어떻게 해적을 물리치는지 알려줄게. 그림책 속 낱말을 배워요. 사막, 책, 국, 장갑, 수첩, 밥, 모종삽, 해적. 탐험을 떠나자. 끝.